올해도 비가 많이 올 것 같은데요. 왜 이렇게 비 예보가 잦은지 비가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가 또 오늘 내일 추워진다고 하니 비도 맞출 수 없고 참 난감한 <laughs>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 아유, 지난해에도 비도 많이 오고 햇살 보기가 너무 힘들었었던 그런 한 해였잖아요. 올해는 제발 그렇게 되지 말았으면 하는데 봄비가 이렇게 장마도 아닌 것이 일주일 내도록 비가 오다가 3일 또 쨍 햇살이 났다가 오늘 또 비가 오고, 정말 왜 이렇게 얄밉게만 <laughs> 들리는 요 비닐하우스에 떨어지는 빗소리일까요? 그냥 빗소리만 들으면 토닥토닥 기분은 좋은데요. 아유, 노숙을 자꾸 방해하는 것 같아서 너무나 조금 다소 얄미운 그런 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하는데요. 저는 그냥 여기 걸이대에 내놓은 다육창들 지금 차광막도 이렇게 덮고 있고요. 햇살이 너무 강한지라 저희 집이 정남향집이고 아파트 단지와 단지 사이에 간격도 넓고 햇빛을 막아주는 그런 장애물이 하나도 없는 저희 아파트 단지거든요. 그래서 해가 떠서 질 때까지 계속적으로 장시간 햇살을 보다 보니까 요 다육이들 살짝살짝 화상을 입더라고요. 햇빛 적응을 잘 해낸 아이들이라고 해도 저희 집은 화상을 입어요. 그래서 차광을 안 하고 완전 생 노숙을 하고 싶은 욕심도 있는데 그러면은 아무래도 다육이들이 조금 거칠어지고 상처가 있는 듯한 그런 지저분한 얼굴을 하면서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그냥 보는 것보다 살짝 수그러움은 있지만 가볍게 차광을 해주면서 깨끗한 얼굴로 예쁜 모습으로 키우고 싶은 마음에 저는 생노숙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우스 지금 비닐 커버 안에 다육들이 이렇게 있죠. <laughs> 비닐을 덮고 있는 상태로 영상에 한번 살짝 담아봅니다. 초록초록한 여기 모기장도 한 겹 씌워져 있고요. 그 위에다가 비닐을 덮어 놓은 터라 지금 다육이들 보이는 화면은 탁하게 보이죠. 요 아이들 제가 오늘이랑 내일이랑 영하 7도, 8도로 떨어진다고 하는데 그냥 버리지 말고 요렇게 이 상태로 그냥 놔둘까. 직접적으로 바람은 맞지 않을 것 같아서 한번 모험을 해보려고 하는데, 금요일 3월 1일 3일절이죠. 어제 저녁에 비를 맞고서는 그냥 비닐을 덮어놓고 제가 밤을 지샜습니다. 어제는 새벽 온도가 영하 7도였고요. 오늘은 영하 8도로 잡혀있는 날씨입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다소 체감 온도가 더 추운 것 같아요. 어제 비가 오고 나서 여기 물방울이 비늘에 맺혀 있을 거 아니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이렇게 얼음이 얼었습니다. 여기 얼음이 지금 보이죠? <laughs> 이렇게 얼음이 얼었는데 걸이대 전체를 비닐로 폭 덮어 놓은 상태라 다육이 아이들한테 직접적으로 바람이 닿지 않아서 무탈했는 것 같아요. 요 비닐 커버 한번 벗겨서 아이들 한번 볼까요? 비늘 벗기고 차광망이 이렇게 안에 들어 있습니다. 차광망도 일단 제끼고 다들 잘 있었던 것 같아요. 뭐 냉해를 입거나 그런 얼굴은 보이지 않고 <laughs> 그래도 비닐만 덮어준 상태였는데도 요 아이들한테는 조금 포근한 그런 날씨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세탁기 쪽에 온도계는 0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베란다 문을 열고 <laughs> 걸이대 다육들을 본다고 해서 그런지 0도로 잡혀 있고요. 문을 열기 전에는 1.5도로 잡혀 있었습니다. 이렇게 봐도 요 아이들 무탈한 것 같죠? 냉해를 입거나 그런 얼굴은 보이지 않고, 여기 옐로우 멜로도 보면은 살짝 화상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햇살이 너무나 강하다 보니까 살짝살짝 아이들 끝 입장에 화상기가 살짝살짝 있습니다. 아유, 영하, 아유, 날씨가 바람이 부니까 너무 추운데요. 오늘 영하 8도인데도 저는 그냥 걸이대 요 아이들 요대로 놔둘 거고요. 비닐만 덮고 놔둘 거고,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비를 한 2주 전에 맞은 아이들이라 화분 속에 물도 어느 정도 말랐고, 여기 옐로우 멜로 같은 경우에는 또 벌써 하엽이 이렇게 지고 있죠. 물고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화분 속이 젖어 있지 않기 때문에 비닐만 덮어줘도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은 영하 8도의 날씨에도 잘 견딜 거라고 생각합니다. 무탈하게 잘 있었네요. 저는 너무 추운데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지금 막 비닐이 이렇게 날릴 만큼 바람이 되게 많이 붑니다. 오늘 저녁에도 강풍이라 하는데, 여러분들 이제 다육들은 어떻게 단도리를 잘 하셨나요? 이번이 마지막 꽃샘추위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저녁만 무탈하게 넘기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주 화요일쯤 또 비 예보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비가 와도 밤 온도도 그렇고 낮 온도도 그렇고 영상권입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그래서 노숙을 이제 진정 노숙을 할 수 있는 날씨가 될 것 같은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날씨가 또 바뀔 수 있으니까 항상 긴장을 하고 일기예보를 살펴야 되는 저희 다육맘들이죠.
저기 걸이대는 다육들 본다고 손이 너무 시립니다. 지금 손에 감각이 없을 만큼 손끝이 너무 시리고요. 아프다는 느낌까지 드는 그런 차가운 기온인데, 아무래도 날씨가 영하 7도 8도라고 해도 한겨울 영하 7도 8도만큼 그렇게 매서운 강추위는 아닌 것 같아요. 한겨울에 영하 7도 8도였다 그러면 아무래도 저 아이들한테 비닐만 덮어준 상태라도 냉해 피해가 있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봄이 코앞에 온 날씨에 7도 8도라 그래도 무탈하게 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육들이 은근 강하잖아요. 강하고 생명력도 강해서 이 정도 추위쯤이야 하고 <laughs> 콧방귀를 끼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저녁 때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불면 저 비닐 커버 안에 이불을 하나 덮고 비닐을 덮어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면 아무래도 기온이 조금 더 떨어질 것 같은데, 어젯밤에도 바람이 많이 분 상태였는데 걸이대 있는 아이들 괜찮은 걸 보면 오늘 저녁에도 무탈하게 넘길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혹시나 또 냉해를 입은 아이들이 있을까봐 살짝 걱정이 되는 것 같아서 저녁 때 온도를 한번 살펴보고 바람이 얼마큼 부는지 보고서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별의 눈물 요 아이 꽃몽우리를 많이 맺혔는데요. 꽃을 피는 그 속도는 되게 더딘 것 같아요. 그래도 쌀알처럼 쌀알 뻥튀기 해놓은 것처럼 통통하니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별의 눈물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나씩 둘씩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 아유, 보라 보라 보라한 그런 꽃이 필 것 같은데 요 아이도 꽃이 활짝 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다른 유치님들 꽃 핀 모습을 봤을 때 너무 예쁜 모습이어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초록한 요 잎장에 보라색 꽃이 피면 얼마나 예쁠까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 제가 분갈이를 해준 아이지요. 둥근잎 비치 후리대랑 페리도트 수연이랑 이렇게 해줬는데 뿌리를 어느 정도 내렸는지 하엽이 조금씩 지네요. 요 아이들도 현재 지금 보면 둥근잎 비치 후리대 요런 아이들은 물거품을 조금 보이고, 여기 있는 페리도트는 원체 물을 그렇게 많이 요구하지 않는 아이라서 아직도 짱짱하고요. 여기 수연도 지금 물을 되게 많이 고파하는데 요 아이는 뿌리를 많이 제거를 하고 심어줬던 아이라 물 주는 게 살짝 걱정도 되는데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스럽습니다. 물이 고파하니 또 제일 가쪽 잎장에 이렇게 하엽을 지고 있는데 요 아이도 살짝만 물을 한번 둘러줄까 합니다. 그리고 물을 둘러주고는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거실에서 며칠 두었다가 베란다로 내놓으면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해요. 제가 유리젤도 줄기를 커팅했잖아요. 그 아이도 식재를 하고서 지금 벽 거실 안쪽에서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커팅한 다육들, 날씨가 쌀쌀할 때는 조금 따뜻한 거실에 두고 뿌리를 유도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한겨울에 커팅해서 뿌리를 받을 때는 그렇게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하면 따뜻한 기운에 아이들이 뿌리도 잘 내린 것 같아서 저는 한겨울에는 그렇게 뿌리 유도를 하고 있답니다. 여기 있는 아이시그린 본본분에 제가 합식을 해줬죠. 분갈이를 해주면서 물을 요 아이도 두 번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햇살을 보지 못하고 있으니까 조금 뭔가 약간 <laughs> 요 아이가 웃자란 듯한 그런 느낌을 보여요. 가운데 생장점 부위가 불룩 솟아오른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아, 웃자라면 안 되는데, 웃자라면 아이시그린 요 아이 미모가 사라지잖아요. 너무 예쁩니다. 그래도 이제 하루 이틀 있다가 날씨가 좋으면 주말쯤 노숙을 시작할 거니까 조금 이제 이렇게 웃자란 듯한 모습을 보여도 가운데 생장점 부위가 봉긋 솟은 듯한 모습을 보여도 아유 예쁩니다. 여기 바깥쪽에 있는 아이들은 그래도 아직 핑크한 그런 얼굴을 살짝살짝 보이면서 너무 예쁘죠. 아이시그린은 통통한 얼굴이 너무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실루엣도 원래 이렇게 작은 얼굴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조그마한 화분에 정말 콩분에 심어 놓고는 제가 성장을 못하게 그렇게 키우면서 물도 박하게 주고 그렇게 키운 상태라 요 아이 얼굴이 이렇게 작아졌습니다. 그래서 작년 2월 10일 날 제가 요 화분으로 이사를 시켜줬네요. <laughs> 조금 성장을 하라고, 이제 와서 성장을 조금 해보라고 분갈이를 해줬는데 올 봄부터 성장을 잘해서 가을 때쯤 되면은 조금 사이즈가 커져 있을까요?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은 실루엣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캐라리언이죠. 캐라리언도 색감을 많이 뺐습니다. 캐라리언도 물이 들면 너무 예쁜 아이죠. 너무 예쁜 아이. 요 아이도 물을 지금 뺐지만 그래도 얼굴 수형만큼은 예쁜 얼굴 형태를 아직까지 유지하고 있고요. 요 아이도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요 아이 역시 조그마한 화분에 있던 아이를 <laughs> 그닥 큰 화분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원래 있던 화분보다 여유가 조금 있는 그런 화분에다가 아래쪽에 배가 볼록 부른 이런 상태라 뿌리 내리는데 공간이 조금 더 용이한 그런 화분으로 옮겨줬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화분들은 입구는 적어도요, 이렇게 아래쪽으로는 배가 이렇게 옆으로 불룩하게 이렇게 불른 화분이기 때문에 아이들 뿌리 내리는 데는 뿌리가 뻗어나가는 데는 그렇게 무리가 없는 그런 화분이고요. 이 아이는 원종 가이아입니다. 원종 가이아 요 아이도 제가 분갈이를 요쪽 요 화분에다가 해줬죠. 여기 있는 새 아이는 작년 가을쯤, 늦가을쯤에 제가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요 아이는 2월달에 해줬지만 여기 케라리엄과 여기 원종 가이아 요런 아이들은 늦가을쯤, 늦가을이 아니네요. 겨울 12월달에 해줬나요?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아무튼 조금 여유 있는 화분으로 제가 이사를 시켜줬습니다. 요 가이아 화분도 너무 예쁘죠. 요 화분은 목가의 라이트볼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가진 화분입니다. 저희들 클럽에 가면은 뱅글뱅글 돌아가는 그 불 있잖아요. 라이트 볼이 있잖아요. 그런 모양을 본떠서 작가님이 이렇게 만든 화분입니다. 정말 반짝반짝 <laughs> 불빛이 반짝반짝 거릴 것 같고 어디선가 신나는 음악이 나올 것 같은 그런 형태를 하고 있는 라이트볼 화분인데요. 너무 매력 있습니다. 입구도 그렇게 한 4cm 정도 될까요? 4, 5cm 정도 되는 입구인데 조그마한 화분이 이렇게 매력적인 모양을 하고 있고, 거기에 가야를 딱 이렇게 앉혀주니까 더할 나위 없이 화분도 돋보이고 다육이도 돋보이고 하는 그런 매력적인 화분입니다. 어제 비가 오고 걸이대의 하우스 위에는 얼음이 얼어 있고 하지만 비닐 안쪽 다육들은 냉해 피해 없이 무탈하게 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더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막바지 추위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쪼록 냉해 피해 없이 다들 무탈하게 내일 또 기분 좋은 소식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웃음 가득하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